해운 동맹은 항로, 선박, 항만 터미널 그리고 사무실 등을 공유해갖고야 원가를 절감할 수 있는 만큼 해운업체에서는 필수적인 요소로 꼽힙니다. 근데 이번에 에이치엠엠이 속해 있던 해운 동맹이 개편을 한다 카대예. 어떤 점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동명대 국제통상물류학과 우종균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교수님.
예.
에이치엠엠이 새로운 해운동맹 프리미어 얼라이언스를 기반으로 한 한 단계의 도약을 꾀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에이치엠엠의 새로운 해운동맹 프리미어 얼라이언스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이치엔엠이 이번에 구성한 프리미어 얼라이언스는 기존에 에이치엔엠이 속해 있던 디 얼라이언스가 이름을 바꾼 겁니다.
음.
어, 기존 디 얼라이언스 회원사인 HMM, 그리고 일본 선사연합인 원, 그리고 대만 선사인 양밍, 세 개의 선사가 이름을 디 얼라이언스에서 프리미어 얼라이언스로 개편했습니다.
음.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달라진 것은 프리미어 얼라이언스가 스위스 기반의 세계 최대 선사인 엠에스씨와 북유럽 지중해 항로에서 선복 교환 협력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
네.
그간 이제 얼라이언스 협력사를 구하지 못해서 굉장히 어려움에 겪어왔던 에이치엔엠과 기존 디 얼라이언스는 비록 북유럽 지중해 항로에서 선복 교환의 협력, 여기에 국한이 되어 있지만 세계 최대 선사인 엠에스씨와 협력을 통해서 타, 어, 얼라이언스와 경쟁할 수 있을 정도의 선대 규모와 서비스 구축에 성공했으니까 아, 그야말로 숨통이 트인 것입니다.
음.
<laughs>
예, 예. 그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에이치엠엠하고 디 얼라이언스가 그동안 뭐 회원사를 찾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어왔던 거지.
아, 네, 그렇습니다. 세계 최대 선사인 엠에스씨와 이제 머스크라인이 결별을 하면서 이제 시작된 해운시장 얼라이언스 개편이 일단은 엠에스씨가 막대한 선대 규모를 바탕으로 나는 단독 운영을 하겠다라고 선언하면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음.
네.
음.
이어서 이제 에이치엔엠이 속해 있던 디 얼라이언스의 최대 선사였던 독일의 하팍로이드가 디 얼라이언스를 탈퇴하고 머스크라인과 함께 제미나이 얼라이언스를 구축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음, 예, 예.
이러다 보니까 에이치엔엠이 속해 있던 디 얼라이언스는 최대 선사가 빠져버리니까 운영 능력이 또 선대 규모가 크게 축소되면서 별도의 회원사를 영입하지 않으면 경쟁력을 상실할 수 있는 위기까지 직면하게 됐습니다.
네.
음.
음.
이에 따라서 이제 에이치엔엠과 디 얼라이언스 회원사들은 이제 세 번째 얼라이언스인 오션 얼라이언스 회원사를 중심으로 이제 협력을 요구를 하고 진행을 했지만 어, 이 오션 얼라이언스의 선사인 씨엠에이 씨지엠, 중국의 코스코, 대만의 에버그린 등은 아, 우리는 우리끼리 잘해볼게.
음.
오 년 동안 우리는
음.
어.
그대로 유지할 거야 하면서 에이치앤엠과 디얼라이언스는 어, 협력사를 찾기가 어려워졌던 것이죠.
예예.
네.
음.
어, 그래서 이번에 에이치앤엠과 디얼라이언스가 프리미어 얼라이언스로 이름을 바꾸고 세계 최대 선사인 엠에스씨와 협력을 한 것은 정말 큰 위기에서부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것이다 라고
음.
음, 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향후 그러면은 정기선 시장의 얼라이언스가 어떤 형태로 개편되는 건지 한번 짚어주시죠.
네, 그 뭐 외국 이름이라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네.
간단히 정의하면 글로벌 정기 시장은 아홉 개 글로벌 초대형 선사가 모여서 만든 세 개의 얼라이언스 체계로 다시 재편이 됐는데, 첫 번째는 제미나이 얼라이언스,
음.
제미나이 얼라이언스, 오션 얼라이언스.
오션 얼라이언스, 그리고 이번에 에이치앤엠이 만든 프리미어 얼라이언스 플러스 엠에스씨,
음.
음.
이렇게 삼 개의 얼라이언스로, 어, 정의가 됩니다.
네.
예예.
어, 이들 얼라이언스의 규모를 보면 머스크라인과 하팍로이드가 속해 있는 제미나이 얼라이언스는 글로벌 선대의 약 이십일 점 오 퍼센트를 확보하게 됐고요. 그리고 씨엠에이 씨지엠, 코스코, 에버그린이 속해 있는 오션 얼라이언스는 글로벌 선대의 이십팔 점 육 퍼센트, 그리고 프리미어 얼라이언스는 자체 능력 기준으로는 십일 점 사 퍼센트, 그러나 엠에스씨와 협력하는 경우에는 글로벌 선대의 이십에서 이십이 퍼센트 정도를 운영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네. 각각 한 뭐 이십 퍼센트 이상씩은 다 점유를 하고 있는 거네요.
예예.
그렇습니다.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음, 근데 이 에이치엠엠이 속해 있는 프리미어 얼라이언스는 왜 이 엠에스씨와는 얼라이언스를 구축하지 않은 건지 이 부분도 궁금한데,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가장 원했던 것이 에이치앤엠이 이제 엠에스씨와 얼라이언스를 구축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안이었는데요.
음.
근데 이제 이렇게 되지 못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이제 외신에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엠에스씨가 초기에 자기네 선대가 너무 크기 때문에 굳이 파트너 선사를 영입해서 얼라이언스를 구축하겠다라는 의지가 별로 많지 않았다라는 점입니다.
음, 음, 음. 네.
그만큼 이제 자신이 있다라는 얘기죠. 이제 두 번째 그 배경으로서는 유럽연합이 해운업에서 적용하던 경쟁법 포괄 적용 제외 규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예예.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얼라이언스의 선대나 시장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서면 반독점 규정을 적용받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독점으로 인정을 하는 것이죠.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엠에스씨가 머스크라인과 결별하는 것도 바로 두, 어, 선사의 어, 결합된 시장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서기 때문인데요.
음.
음.
이번에도 동일합니다. 에이치엔엠이 속해 있는 프리미어 얼라이언스가 엠에스씨와 얼라이언스를 구축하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서기 때문에 독점으로, 어, 인정을 받고 굉장히 많은, 어, 불리한 뭐 상황을 직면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네.
예예.
얼라이언스까지는 가지 못했다라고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단독으로 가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선사들이 다들 얼라이언스를 구축하고 싶어 하는 건데 해운업체에게 얼라이언스가 왜 중요한 걸까요?
네, 초기에도 이제 우리 앵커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얼라이언스는 이제 두 개 이상의 선사가 마치 하나의 선사처럼 선대를 공동으로 운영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겁니다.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투자를 적게 하더라도 더 많은 아웃풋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경제, 경제학에서 말하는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음.
음.
어, 이것은 정기선 비즈니스가 막대한 투자를 요구하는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뭐 서비스 하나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초대형선 아홉 척 이상이 필요한데요. 이것만 하더라도 몇십조 원 이상이 되는 것이고요.
예예.
여기에 관련된 유지비나 또는 항만마다 컨테이너 터미널과 물류센터를 운영해야 되고 막대한 인력과 네트워크 영업 능력을 구축하려면 이게 어마어마한 비용이 듭니다.
음.
그래서
네.
음.
글로벌 오백 대 기업도 뭐 쉽게 정기선 시장에 뛰어들지 못하고 있을 정도의 규모이니 이것이 쉽지 않은 노릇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예예. 뭐 규모의 경제도 말씀해 주셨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에이치엠엠이 이 프리미어 얼라이언스 플러스 엠에스씨 체제를 통해서 좀 어떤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까?
네, 일단 뭐 첫 번째는 에이치엔엠이 이번 프리미어 얼라이언스 플러스 엠에스씨 이 체계를 구축하면서 큰 위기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만일에 이번 체계를 구축하지 못했으면 에이치엔엠을 포함한 디얼라이언스 회원사들은 선대 부족, 서비스 부족으로 서비스 많은 부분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 없었을 것이고요.
음. 예예.
이렇게 되면 아마도 크게 경쟁력이 상실됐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제가 지난번 방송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에이치엔엠은 엠에스씨와 협력하는 것이 최선의 전략이었고요.
음.
음.
왜냐하면 엠에스씨는 유럽 기반의 선사이기 때문에 아시아 유럽 항로에서 특화가 되어 있고 에이치엔엠은 아시아 북미 항로에서 막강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번 프리미어 얼라이언스 플러스 엠에스씨 이 체계 구축은 엠에스씨에게는 성장과 경쟁력 강화를 위한 굉장히 중요한 기회이고요.
음.
어, 이 기회를 통해서 에이치엔엠은 규모의 확장과 서비스 개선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은 큰 교훈을 얻는 계기가 됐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음.
아시아 북, 네.
아마도 영원한 친구도 적도 없는 비즈니스 세계에서 스스로 투자를 확대하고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만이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시아 북미를 넘어서서 이제 유럽까지 인프라를 넓힐 수 있다는 건데 에이치엠엠이 대규모 투자를 발표한 것도 이러한 맥락이라도 봐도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어, 이번에 에이치엠엠이 중장기 성장 전략 발표를 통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삼조 오천억 원을 투자해서 선복량을 두 배로 확대한다.
음. 네.
음.
그리고 비즈니스를 굉장히 확대한다, 다각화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시의적절한데요.
예예.
어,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벌 정기선사는 스스로 몸집을 불리고 서비스를 확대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고, 그리고 얼라이언스를 통한 다른 선사와의 협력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어, 일본 연합선사인 원도 삼십조 원 규모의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고요.
음.
양밍도 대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지금 최근에 선박 발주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신조선가도 최대치로 급등하고 있는데요. 바로 모든 선사들이 지금 몸집을 불리지 못하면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것에 모두 동의하고 아마 이런 움직임을 함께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그런 위기가 또 이렇게 기회를 만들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한 말씀 남겨주신다면요.
네, 이번 프리미어 얼라이언스 플러스 엠에스 체계 구축은 저를 포함해서 에이치엠엠과 한국 해운산업을 걱정하던 많은 분들에게 오랜 가뭄의 단비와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음.
그러나 이는 에이치엠엠과 한국 해운산업이 얼마나 위기에 취약한지를 보여준, 다시 한번 보여준 사건입니다. 시의적절하고 효과적인 투자, 그리고 지속적인 경쟁력 강화만이 에이치엠엠과 한국 해운산업, 그리고 우리 부산항이 성장하고 생존할 수 있는 방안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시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명대 국제통상물류학과 우종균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